네, 안녕하세요. 라입니다. 네, 오늘은 열혈강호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 무과금 또 의원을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패치가 한 번 됐고요. 패키지가 조금 이제 추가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영수 선물 패키지가 나왔고, 또 이제 한정 목표 뽑기를 하시면은 수량할 수, 이제 수령할 수 있는 이제 금강석이 또 사실 많이 필요하시긴 하죠. 그래서 랜덤 나오는 거랑 이제 한옥석, 방어구 관련 재련석 나오는 것도 패키지가 이렇게 나왔고요. 지금 이제 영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능력치가 상당히 좋죠. S급 무녀여가지고 능력치가 상당히 좋은데요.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 이게 뽑기 비용이 사실 저렴하진 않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런 유의 게임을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중에 이제 또 패키지로 팔아요. 그래서 미리 지금 돈 많이 들여서 이제 뽑으실 필요는 굳이 없을 것 같아요. 능력치가 상당히 좋긴 하지만 네, 미리 뽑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복절 이벤트가 좀 추가됐고, 네, 이벤트라고 하면 이제 보상 수령 이벤트랑 삼 일차 때는 이제 채팅 말풍선 이렇게 또 옵션이 들어가 있는 이런 걸 주고요. 아, 그리고 요거 이제 경험치 해서 지존급이랑 그리고 이제 정예급 등급을 받을 수 있는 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무를 이렇게 깨시게 되면은 경험치를 획득하셔서 하나씩 이제 받을 수가 있는데, 뭐 굳이 패키지를 네, 귀속 원보고 하니까 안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자유 선택 패키지라고 해서 또 귀속 원보를 주는 패키지를 팔고 있는데요. 네, 뭐 굳이 귀속 원보니까 네, 굳이 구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거 이제 태극기 배경 같은 경우에는 공방이랑 이제 무공피해, 이제 보스피해, 정예피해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 가격에 비해서는 뭐 올라간 능력치가 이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좀 별로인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저번 시간보다는 레벨업을 조금 더 했고 이제 오십팔 렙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그 무과금이라서 이제 순위권 밖으로 좀 벌어졌고요. 그래서 이제 레벨이 높으신 분들은 이제 칠십팔 등급까지 저랑 벌써 이십 렙 차이가 넘을 정도로 레벨을 또 많이 올리신 것 같아요. 자본을 쓰시면은 초반에 좀 치고 나가기는 좋은데 또 천천히 무과금으로 하셔도 또 충분히 또 가실 수가 있으니까 충분히 진행이 가능하고요. 아, 그리고 그거 댓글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요거 이제 무기 기공 관련해서는 이게 기공 강화석을 제가 좀 모아놨어요. 이거 이제 삼십오 제를 제가 육십 렙을 찍는 게 한참 걸릴 줄 알고 여기다 미리 좀 작업을 해놨는데, 저거 미리 작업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기공 금강석이 잘 안 나오기도 하고, 여태껏 며칠 모았는데 이제 두 개밖에 못 모아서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육십 레벨 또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며칠만 지나면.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쓰려고 이거를 다시 작업을 하는 게 맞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석이 잘 안 나오니까 이거 차라리 석을 모아서 육십 제에다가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육십 제랑 이 삼십오 제랑은 무기 공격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요거는 좀 나중에 작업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그냥 다른 합성석 집어넣고 대충 만들어서 그냥 판매를 시도를 하고요. 그래서 판매용으로 좀 만들려면은, 아, 그래도 이제 무공 피해가 좀 있으면 좋은데 지금 무공 피해도 <laughs> 없어가지고 추피나 이런 걸로 하기에는 좀 별로고요. 무공 피해가 좋으니까 무공 피해가 나오면은 요거를 좀 작을 해가지고 만들어서 좀 판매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강화는 강화석도 잘 안 나오니까 네, 이제 강화는 안 하고요. 그냥 재련만 해놓고 좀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메인퀘 이제 하다가 막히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도 지금 메인퀘 하다가 많이 막혔거든요. 그래서 이 메인퀘를 좀 밀 수 있는 방법, 그거 관련해서 좀 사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죽화림으로 가서 여기 몬스터가 이제 레벨이 좀 높아요. 이제 중림 은자 같은 경우에는 레벨이 상당히 높습니다. 요거를 지금 제 캐릭이 가서 딱 안전하게 사냥하기에는 조금 어렵고요. 어떻게든 이제 카운팅 숫자를 좀 채워서 이제 퀘스트를 넘어가는 식으로 사냥은 가능할 것 같아요. 또 죽음은 경험치를 떨구기 때문에 네, 무리해서 사냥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레벨이 점점 이제 올라갈수록 경험치 일 퍼센트가 되게 크게 또 다가오더라고요. 레벨 낮을 때는 그냥 가서 박치기로 해가지고 사냥을 했었었는데, 네, 지금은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아요. 경험치 일 퍼센트 일 퍼센트가 되게 소중하니까, 음, 저렇게 좀 방어력이 세시면 혼자 잡으실 수가 있는데, 이쪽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넓은 지형에서 이제 지금 이제 몬스터가 인식하는 범위가 좀 멀어가지고, 네, 요렇게 보시면은, 네, 요, 요 자리가 좀 이제 괜찮아 보여요. 안정적이고 아이템 먹는 것도 꺼놨으니까, 네, 상당히 좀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는 자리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지켜볼 때는 이제 화면에 이렇게 해놓고 옛날 약간 열강하는 하던 느낌, 느낌으로, 네, 이제 화면 이렇게 해놓고 할 때도 많이 있고요. 일단은 그 방어력 세팅을 하실 때 최소한 한 세 마리 정도 몬스터한테 좀 버틸 수 있는 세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그 웬만하면은 자리를 잘 잡아도 세 마리까지는 좀 몬스터가 끌리긴 하더라고요.
이거를 영수를 아예 뭐 출전 안 시키셔도 괜찮고요. 이게 생각보다 그 열강이 젠되는 것도 되게 일정하고 몬스터가 인식하는 범위도 되게 일정하기 때문에 이게 자리만 잘 잡아두시면은 아마 이 자리는 계속 삼 젠씩 할 수 있는 자리 같아요. 세 마리만 제가 이제 커버를 한다면은 충분히 계속 이제 퀘스트를 밀 수 있는 자리 같습니다. 지금 아마 여기서 돌리면 죽지 않고 퀘스트를 완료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자리를 잘 잡아주신다면은 메인캐가 지금 안 밀리시는 분들 밀기가 좀 좋고요. 경험치가 아무래도 조금은 잡는 게 너무 느리다 보니까 이제 경험치는 좀 별론데, 파티가 있으면 좀 가입을 해서 하면 경험치가 좀 더 오를 것 같은데, 그래도 되게 안정적이죠. 이렇게 좀 구석 자리로 메인캐 안 밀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밀어주시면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아, 막간을 좀 이용을 해서 좀 안정적으로 돌아가니까요. 이거 그냥 기공작을 일단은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고, 아, 안 붙을 수도 있어요. 근데 행운부가 있으면 좀 오 퍼센트짜리라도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게 석이 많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 되게 안 붙어요. 네. 아, 그래도 하나 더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아, 좀 아쉽네요, 많이. 하나만 더 붙었으면 그래도 완작 치는 건데 완작을 못 쳤습니다. 저거를 하나를 모아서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하나 워낙 안 나오니까 어차피 임시용으로 쓸 거니까 아, 그냥 완작을 좀 쳐놓고요. 추피 한번 십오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그 추가 피해나 공격력이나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무공 퍼, 이제 무공 퍼뎀이나. 네, 이제 무공 퍼뎀이 제일 좋은데, 예를 들어 무공, 내 공격력이 그렇게 높지 않고 무공 퍼뎀이 낮다고 하면, 뭐 공 삼백에 뭐 무공 피해 육 퍼센트라고 하면은 생각보다 이렇게 데-, 딜이 많이 안 올라가니까, 그럴 때는 뭐 이렇게 추피나 공격력 높은 거 그런 거 붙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레벨이 낮을 때는 조금 내가 스펙이 좀 안 좋을 때는 퍼센테이지보다 또 기본 깡공이 좋을 때도 있고요. 근데 이제 합성이 돼야 될 텐데요.
아, 맨날 실패하는 것 같아요. 이제 슈피 그 팔짜리 있어, 팔짜리까지 한 번 더 도전해보고요. 아, 오늘 강화까지는 네, 힘들어 보입니다. <laughs> 이래서 그 재료가 되게 많이 필요해요. 상당히 좀 재료가 많이 필요한 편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딴짓을 해도 안정적으로 퀘스트를 밀고 있죠. 카운팅이 계속 되고 있죠. 메인캐가 안 밀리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좀 꼼수를 쓰시면 되고요. 꼭 아이템 그 먹는 걸 꺼두셔야 돼요. 아이템 먹는 걸 키시면 이제 캐릭이 왔다 갔다 하면서 여, 아, 이제 바깥쪽에 있는 몬스터 다 끌려서 이제 캐릭이 죽게 되니까 네, 꼭 꺼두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제가 육십 레벨 준비하면서 방어석, 방어 제, 방어구 제작을 다시 하려고 방어석을 많이 모아놨습니다. 요거 몇 개 이제 안 쓰는 것들은 좀 합성을 다시 돌려놓고요. 방어석을 최대한 좀 많이 해놔야 돼요. 방어구를 되게 여러 개를 바꿔야 되니까 육십 제랑 아무래도 오십 제랑도 또 기본 방 차이가 많이 나서요. 작을 계속 해야 되니까. 하, 무공이 나왔네요. 일단은 돌릴 게 네 개가 안 되기 때문에 요거 이제 다시 좀 기다렸다 하고요. 그리고 요거 그 무공 상점 같은 경우에는 레벨을 달성을 하시게 되면 이제 상점에서 이렇게 열려가지고 또 무공을 사실 수도 있어요. 당연히 좋은 무공은 이제 보스나 뭐 이런 걸 잡으셔서 얻으셔야겠지만 이제 기본 무공들 같은 경우에는 또 상점에 열리면 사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제 좀 기대라는 게 기연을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사, 사십이만 개 정도 모았는데 요거 이제 육십 레벨 요걸 먼저 배울 거예요. 단일기긴 하지만 네, 이제 위력이 또 백오십으로 상당히 강력하니까 네, 이제 요거를 배워가지고 딜링을 조금 더 보완을 해줄 거고요. 이제 공통 무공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laughs> 너무 많이 들어가요. 네, 구십만 개가 들어가서 아, 근데 물약 회복률이 오십 퍼센트 추가 증가하긴 하네요. 이게 또 패치되면서 바뀌었나 보네요. 원래 회복력 십 퍼센트였는데 어, 이게 체력 회복 십 퍼센트였는데 물약 회복량 오십 퍼센트로 또 바뀌었네요. 어, 이러면은 이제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이게 물약 회복량 오십 퍼센트 추가 증가면 어... 캐릭터를 유지하는 데는 이게 더 도움이 많이 되긴 하거든요. 물론 이제 요거는 딜이 지금 거에 비해서 조금 올라가요. 조금 올라가는데 지금 이제 공통, 무공, 여기 이제 망공가열, 무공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또 바뀌었네요. 패치가 돼가지고. 원래 이게 아니었는데. 그러면 조금 이제 노선을 틀어야 될 것 같네요. 기공은 어떻게든 구십만 개를 모아서 네, 이거 먼저 꼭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물약 회복 증가가 오십 퍼센트라서 네, 상당히 크고요. 지금 용사 몬스터도 좀 끌리긴 했는데 얘도 지금 몬스터 두 마리밖에 없으니까 아직은 좀 버틸만 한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물약 소모하는 것도 좀 적게 하려고 여기 이제 설정에서 회복도 좀 많이 낮춰놓은 상태예요. 사실 이거 안정적으로 하려고 하면 네, 칠십 퍼센트 정도로 딱 해놓으면 되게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회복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맞춰주면은 네, 상당히 이제 피가 잘 안 달고 보시면 이제 안정적으로 몬스터를 좀 잡을 수가 있어요. 네, 물약을 좀 아끼려고 그랬던 거고요. 어쨌든 아껴야 또 잘 살 수가 있으니까요. <laughs> 하, 요거를 기원을 좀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그 이제 한 시간 동안 방어력 십 퍼센트 증가하는 거, 이거 버프는 일 일 그 퀘스트나 아니면 이제 수배 좀 강력한 몬스터 잡으실 때 그때 키고 일 퀘랑 요거 수배 임무 하실 때 좀 쓰시면 돼요. 저도 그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게 그 원거리, 제가 이제 원거리여가지고 몬스터가 가까이 안 와도 사정거리 안에, 안에 들어오면 또 이제 땡겨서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가지고 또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접분들은 조금 더 자리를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몬스터가 좀 인식을 바로 할 수 있게 자리를 좀 잘 잡아주셔야 되고요. 네, 지금 이제 상당히 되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이제 퀘스트를 밀고 있죠. 네, 그리고 오늘은 그래서 두 번째 시간으로 조금 이 퀘스트가 좀 안 밀리시는 분들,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런 좀 꼼수를 한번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요번에 좀 나온 패키지도 간략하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다음 영상도 한 이틀이나 삼 일 정도 또 지난 후에 또 업로드 예정이고요. 그래서 총 한 십 회 정도에서 뭐 육십오 레벨이나 칠십 레벨까지 이제 육성하는 그런 스토리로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영상은 또 여기까지고요. 다음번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